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이에요. 오늘은 제가 어제 올렸던 성문으로 가는 길 4에서 3, 4가 지금 좀 인기 사냥터가 됐더라고요. 뭐 저의 영향은 아니겠지만서도 제가 이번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성문으로 가는 길 3에서 보마가 사냥하는 법. 요거는 폭시랑 원카 둘 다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시작합니다. 여기서 arrow blow, arrow blow, quiver flow를 깔아주세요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딱 여기서 딱 원카 조져주고 여기 올라가서 내려올 때 폭시, 그리고 딱, 딱, 딱 올라가주고 폭시, 이런 식으로 계속 U자 모양으로 계속 해줄 건데 이 이름은 가슴골 공략법입니다. 제가 지었고요. 가슴골 공략법으로 사냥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가 좀 맞추기 힘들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, 그리고 여기다가 뭐 이런 거 깔아주셔도 됩니다. 내려갈 때 이렇게 해서 다 한 번씩 건드리고 지나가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요. 내려올 때 이렇게. 아니 왜냐면 지금 성문 4가 너무 인기 지역이 돼가지고. 그리고 플래턴 여기다 깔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가고 올라가서 내려가면서 쭉 다시 딱딱 여기 올라가주고 플래터 깔아주고 내려오면서 이거 해주고 딱 딱 딱 딱 딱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했다가 올라가서 폭시로 갈기면서 내려와주고 딱 딱 이렇게 내려가지고 딱 딱 딱 올라가지고 폭시로 해주고 딱 딱 올라가지고 해주고 딱 딱 딱 딱 해주고 깔아주고 여기다가 다시 한번 깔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여기다가 깔아주시면 됩니다. 어때요? 괜찮죠? 한번 여기 공략해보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빠이요.